냄주신 밤에 씨 뿌렸네 사랑의 물로 꽃을 피웠네 처음 만나 맺은 마음 일편 당신 민들레야 그 여름 어인 광풍 그 여름 어인 광풍 낙엽지듯 가시었네. 행복했던 장미 인생, 기바람에 꺾이니, 나는 안떨기, 슬픈 눈들 내야, 긴 세월 하루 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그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을까? 일편단심 민들레는 일편단심 민들레는 떠나지 않느니라 해가 뜨면 다리가고 낙엽 지니 눈 보라 치네 기다리고 기다리는 일편단신 민들레야 가시밭길 산을 넘고 가시밭길 산을 넘고 강을 건너 찾아왔소 행복했던 장미 인생, 비바람에 꺾이니, 나는 한떨기, 슬픈 민들레야. 긴 세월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, 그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을까? 일편단신 민들레는, 일편단신 민들레는, Onaji ji anuri